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일월 십오일, 일제는 갑오일이라고 해서 말의 날입니다. 옛날에 큰 명절이었던 정월 대보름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추사 입거리여 불실기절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가을뱀이 구멍 속으로 들어가니 그 시기를 잃지 않고 맞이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수구물동의 후회막금이라 그죠. 지금까지 살아온 듯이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것이 좋고, 새로운 변화를 줘봤자 후회할 일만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제가 무이게 여구가 되기라 집안에서는 그 이익이 없으니 밖으로 나가서 구하는 것이 마땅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시기가 좋은 하루입니다. 밖으로 나아가 이익을 구하신다면 그에 따르는 것이 있겠으니 좋은 하루 만들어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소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금인족의 상하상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집안이 넉넉하고 식구도 만족하니 서로 행복해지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명장일호의 일견영화라 이로움이 있으니 한 번은 영화가 생겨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재수동태여 물실혹이라 재수가 동태하였으니 좋은 기운이 함께 살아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점점 그 운이 살아나는 하루입니다. 집안도 만족하고 넉넉하겠다니 특별한 걱정 없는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길성수신의 귀인내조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길성이 비춰주니 다름 아닌 귀인이 나를 도와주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화승춘 우열옥재기니라 꽃이 봄비를 맞으니 록을 얻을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신지친우의 구연구설이라 공연구설이라 친한 친구를 주의하지 괜한 구설에 휘말려들지도 모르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귀인이 나를 도와주는 하루입니다. 하지만 친한 친구는 도움이 안 되겠으니 잘 구분하셔야 좋은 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수 대길의 소망여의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신수가 대길하겠으니 바라는 바가 여의해지겠다는 말씀입니다. 왕만측경에 과유불급이라 가득 부으면 그 기울어지게 되니 너무 과하면 그 모자란만 차라리 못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성심안정의 희귀자유라 마음을 정하고 안정을 하신다면 기쁜 일이 점점 생겨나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밝은 하루입니다. 마음도 안정되게 보낼 수가 있겠고 기쁜 날이 되겠다니 행복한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용띠 차례입니다. 내외 불합의 일차 상쟁이라 이야기인즉슨 내외가 합치되지 아니하니 오늘 한번은 다투게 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제재상로의 의행시장이라 제복이 시장으로 있다니 장사를 해도 좋겠다는 말씀입니다. 이향남천의 귀사여시라 고향에서 멀리 떠나니 다시 돌아갈 생각이 금방 생겨나겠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장사하는 분들은 재운이 뒤따르는 그런 날입니다. 하지만 저 멀리 떠나갈 일도 생길 수가 있겠다니 하루 잘 넘기시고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의 의회의 흉길상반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 즉슨 오늘은 생각외로 길함과 그 흉함이 반반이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용계소천의 운우하천이라 용이 작은 하천에 들었으니 어찌 그 구름과 비를 이룰 수가 있겠느냐는 그런 말씀이죠. 금일지운은 분주소득이라 운수를 살펴보자면 분주하긴 하겠는데 얻어지는 것은 그 적은 것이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좋고 나쁨이 뒤섞여 있는 평범한 그런 날이니 그저 무난하게 하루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제왕 신왕의 운도난방이라 이 말씀은 재운과 신수가 좋아지니 그 운은 남쪽에서부터 오더라는 말씀입니다. 원기상생의 백사유통이라 원기가 상생하였으니 여러 일들이 순순히 잘 돌아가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막근 금성이여 유연해하라. 우연하게 금성을 가진 사람이 나를 해할 수도 있겠다니 조심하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좋고 일도 원만한 그런 날이긴 합니다. 다만 금성을 가진 사람을 꼭 피하셔야 피해를 입지 않으시겠답니다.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백초가초여 모아장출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여러 가지 풀들이 모두 아름다워지고 싹이 다시 돋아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유순리에 간의 태평이라 모든 일들에는 그 순리가 있으므로 온 집안이 태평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자일지수는 흉변유길이라 오늘의 운수를 살펴보자면 흉했던 것이 변하여 길함으로 돌아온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좋지 않았던 운수가 회복되고 다시 나아지면 기운이 살아나는 하루입니다. 더 좋은 날을 기대하시면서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병구 제백모순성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재물을 구하려고 했더니 여러 가지 일들을 순조롭게 이루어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재여 부산이여 임신자 아니라 마음이 편안하니 그것보다 더한 재산이 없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음인실리에 깨기재색이라 오늘 만나는 여자로부터는 좋은 일이 없겠으니 주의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일들이 순조로워지는 하루입니다. 마음 또한 편안해지더란, 어, 마음이 편안해져서 더 바랄 게 없겠다는 얘기입니다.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닭띠 살펴보겠습니다. 길성 조문의 구제서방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길한 운이 다가왔으니 그것은 서쪽으로부터 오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재풍운 모에 유친동해라 구름이 바람을 타고 바다를 요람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묽은 양색에 불의 지화라 남녀 모두 색을 조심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생각지도 못한 그 화를 당할지도 혹 모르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무난하고 제복은 좋은 하루인데 색을 조심해야 되겠다는 이 점을 명심하시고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비흉직동의 여복상봉이라 이 말씀인즉슨 그 흉함을 피해서 동쪽으로 가니 생각지도 못한 복을 만날 수가 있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동다매구여 수분한상이라 왠지 모르게 후회할 일이 생겨날 수 있겠으니 분수를 잘 지켜야 편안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성심소도요 천사행복이라 성심을 다해 살아가신다면 하늘도 행복을 안겨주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동쪽 방향이 가장 길한 방향인 날입니다. 최선을 다해 하루 잘 살아가다 보면 무난하게 보낼 수 있는 평범한 날이 되겠답니다. 오늘은 좋은 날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수득재물의 입수즉소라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재물을 얻더라도 내 손에 들어오자마자 다시 나가버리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운폐일광에 시암불명이라 구름이 햇빛을 가렸으니 어둠을 보려 해도 밝지가 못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마교인쟁에 관설침신이라 다른 사람과 재물을 두고 탐하지 마라. 마음만 상하게 되는 일이 생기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재운이 손에 들어와도 다시 나가고 재물로 인해 그 마음이 혹 상할 수가 있는 하루입니다. 이 점을 유의하시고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월 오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기온이 조금 오른 듯 하지만 손으로 바꾸드는 바람은 춥습니다. 겨울이 막바지로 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영하권의 날씨 항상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감기 독감 역시 주의하시고 일요일에 집에서 푹 쉬시면서 재충전하시기를 빌어드리는 마음으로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보내시길 기원해드리며 하루 빠르게 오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